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부동산만 가져갈 때 배팅 추천 포트폴리오, 재개발 몸텍 그만하셔요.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재개발 몸텍은 그 재개발 물건에 살면서 재개발 되기를 기다리는 그런 행동을 말합니다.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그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고평가되어 있는데 제일 최악이 그 구축 아파트들, 재개발 안 되는 구축 아파트를 들고 있는 사람이 최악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축 아파트 들고 있는 사람이 그 다음으로 최악이고, 제일 좋은 게 재개발 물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가격을 보면 예전처럼 그 재개발 물건이 그 노후화된 건물을 보고 가치가 낮을 것이다 생각하고 아주 낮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시절의 재개발 물건이 아니고, 건물이 낡은 그 재개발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향후 개발 이익을 다 반영해서 이미 고점으로 형성되어 있는 재개발은 좋지가 않다. 정말 안 좋다. 그리고 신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축도 그 구축보다 약간 더 비쌀 때 신축이 좋은 것인데 지금 구축과 신축 차이가 엄청나죠. 결국에는 건물은 가치가 점점 하락하는 부분이고 땅만 오른다고 봤을 때 신축 아파트도 그 재개발 호재가 없죠. 그러니까 구축이나 신축이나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보면 다 구축입니다. 그런 점에서 구축보다 조금 비싼 신축은 괜찮은데 구축보다 많이 비싼 신축은 오히려 구축보다 안 좋을 수도 있다. 지금 뭐 그런 상황입니다. 아파트에 대한 예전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고, 그 부분은 오늘은 본격적으로 그 포트폴리오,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포트폴리오도 맞는데 사실은 그 전에 전체적인 자산의 포트폴리오가 중요하죠. 제가 봤을 때는 그 주식 비중을 좀 늘려야 되는 것 같고, 지금 시대에 부동산을 좀 축소하고 돈이 많으면 가상화폐도 조금 투자하는 것도 맞고, 아주 미미하면 의미가 없는 거고, 어차피 자산이 많을 때는 가상화폐, 금이나 뭐 그 국채, 미국 국채 같은 것들 안정적인 자산에도 투자를 이렇게 분산해서 하는 것이 맞겠지요, 일단. 그렇지만 대부분이 자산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금 도전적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부동산에 몰빵하는 것은 조금 위험한 것 같고, 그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할 타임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우리나라는 부동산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차피 부동산만 가져가는 사람이 상당수 있을 겁니다. 그럴 경우에 포트폴리오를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면 시대 변화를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당연한 내용인데, 자, 제일 큰 변화가 인구 절벽입니다. 작년부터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되기 시작했고, 혹자는 다른 국가에서 인구를 좀 이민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과 같은 어떤 구조상, 지금과 같은 어떤 사회 구조상, 특히나 뭐 부동산 이렇게 뛰어서 자산 격차 벌리는 이런 구조가 유지가 되면서 이민을 받는다라고 할 때 이민 2세대, 3세대 갈수록 엄청나게 범죄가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인구가 줄어드는 게 낫지, 그렇게 무책임하게 그냥 이민만 받아놓고 그 이민 받은 사람을 그냥 하층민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측면의 어떤 전략이라면 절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 범죄율도 낮고 살기 좋은 이 한반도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방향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보장을 하지 않고 그 사람들의 생활을 보장하지 않고 이민만 받는다는 것. 그래서 차라리 그 인구를 늘릴 수 있는, 자체적으로 인구 늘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훨씬 맞는 일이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실이죠. 일본보다 더한, 일본을 능가하는 인구 절벽. 이 현실이 모든 변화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변화는 뭐 상당수가 그렇겠죠. 속된 말로 내로남불. 일반 국민은 하지 마라. 우리는 다 해먹을 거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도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뭐 그 힘 있는 자리 가도 그럴 것 같은데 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다 뭐 그 욕할 게 아니라 그냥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내 이익을 크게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니까 그 도덕적인 어떤 그 변화를 제가 믿는 것은 아니고, 지금 이제 목까지 왔기 때문에 일구절벽이 이제 코앞이면 엄청나게 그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걸 막을 수밖에 없는데, 또는 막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까지의 그 주택 투기의 천국인 대한민국의 변화가 올 수밖에 없겠죠. 그 보유세가 아마 강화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나중에 결국에는 다른 방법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모든 나라들이 다 하고 있는 그 보유세 강화는 필연적이죠. 뭐 참고로 그 미국에 제가 뭐 한 3% 이야기했는데, 그 실질적으로 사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 공식적으로는 많이 받는 데가 뭐 1.8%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기반 시설들에 대한 세금도 나오고 뭐 다른 게 또 있나 보더라고요. 그 실제 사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주택 가격이 얼마인데 세금을 얼마 냈다 이렇게 계산을 역산해서 보니까 3%가 넘더라고요, 진짜로. 그렇지만 뭐 그건 뭐 저도 거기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하여튼 분명한 것은 사람들이 살기를 원하는 지역, 선호하는 지역은 보유세가 강하다는 것은 뭐 뉴욕, 캘리포니아 뭐 등등 사람 살고 싶어하는 곳은 보유세가 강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정치적인 변화로 우리도 피해갈 수 없다. 그 주택 투자 천국은 지속될 수 없는 프레임이다. 그렇게 보시고, 3번 국가 부채 문제. 이것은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세계적인 문제. 전 세계적으로 세금은 강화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특히나 우리나라는 지금 기업 여건이 뭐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가 없죠. 세금은 세고 사실 그 세금으로 특혜를 많이 주는 기형적인 어떤 체계인데, 이런 거 바꾸고 그 사실 그 사업 기업에 대한 어떤 세금 조금 법인세를 낮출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럼 세금 거둘 데가 없잖아요. 어차피 부동산 세금 강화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입니다. 이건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4번 생산성 증대.
이 문제는 그 장기적인 어떤 투자의 방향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흔히들 그 인터넷 쇼핑을 하게 되면 창고가 엄청날 거다, 수요가. 그래서 뭐 공장 창고가 블루오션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야기하고 있지만, 큰 대기업들의 물류 창고는 어차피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그 사람들은 말씀드린 대로 땅을 굉장히 싸게 사서 자기들이 그 부동산 차익을 남겨먹을 것이고, 일반인 입장에서는 소규모 창고나 공장을 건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큰 데가 점점 다 천하를 통일하고 있는 거죠. 제조업 같은 경우에. 그래서 작은 공장 수요 한계가 있고 창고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창고 지금 조금 조금 늘어나다가 지금부터 또 조금씩 늘어나다가 결국에는 멈출 겁니다. 아예 감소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는 게, 전산화가 잘 되어서 기술도 향상이 되어서, 그러니까 수요가 있을 때 생산 계획에서부터 실제 생산을 해서 출하까지 예전에 한 달이 걸렸다면 지금은 5일이면 됩니다. 이 사이클이 줄어들기 때문에 재고를 많이 쌓아둘 필요가 없는 시대가 점점 점점 더 오고 있는데, 창고 수요가 무한정 늘어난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포트폴리오의 기준은 당연하죠. 뭐 시세 차익이 크고 임대 수익도 크고 그러면서 세금은 작게 내자. 모든 사람이 꿈꾸는 거죠. 자, 그러려면 전략은 세금 문제 때문에 이제 그 부동산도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한 종목 몰빵으로 들고 있으면 세금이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 뭐 아시다시피 주택만 여러 채 들고 가면 두드려 맞죠. 세금 많이 두드려 맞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그 상업용 물건으로 임대 수익을 해서 임대 수익이 커지면 또 많이 두드려 맞습니다. 종합소득세 엄청 냅니다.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 이게 기본 전략이고, 그 다음에 아파트는 너무 고평가되어 있다. 그걸 한번 보십시오. 예전 제 영상들 보십시오. 그 아파트의 건물 평수를 보지 마시고 아파트가 보유하고 있는 땅 평수를 보시고 그 가격으로 나눠보면 그 땅의 가격이 얼마나 고평가되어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해라. 이 수익률에는 땅 상승에 대한 기대치도 있지만 임대 수익률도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그래서 임대 수익률, 양도차익 점점 기대 수익이 낮아지기 때문에 아파트는 비중을 축소해라. 이게 기본 전략이고, 그 다음으로 땅만 보유해라. 땅 보유를 크게 가져가라. 잘 아시겠지만 건물은 자동차와 같습니다. 결국에는 폐차해야 됩니다. 건물은 폐차할 수밖에 없는 거고, 땅만 봐라. 정말 땅만 봐라. 그래서 오히려 구축보다 신축 아파트가 더 위험할 수도 있다. 땅만 한번 계산을 해보십시오. 눈이 번쩍 뜰 겁니다, 아마. 자, 그리고 제 3번 배팅 추천 포트폴리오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1번 주택, 1주택만 가져가라. 그런데 1주택은 땅 지분이 많은 단독주택을 가져가라. 자, 1종 전용, 전용 1종 주거지역, 1종 보통이 아니라 1종 전용의 단독주택이 좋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어차피 용적률을 다 채워 먹었을 거니까. 1종이든 2종이든 3종이든 어차피 용적률을 다 채워 먹었다면 앞으로 거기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쾌적한 환경에 1종 전용 단독주택을 가져가는 것도 괜찮다. 물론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자, 주택은 1주택만 가져가라. 그리고 어차피 그 돈만 봤을 때는 몸텍을 권장합니다. 이 몸텍은 재개발 물건을 사서 거기에 거주하면서 몸텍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 단독주택을 구입을 해서 여기 월세 수익률이 꽤 괜찮다면 몸텍도 괜찮다. 그렇지만 연세는 2천 미만을 받아라. 왜냐하면 그 임대 수익에 대해서 임대소득세 내고 나면 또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그 연 2천 넘으면 안 되고, 그 넘어갈 것 같으면 차라리 그 단독주택에 거주를 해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2번 수익형. 수익형 부동산은 마찬가지로 월세 합계가 연 2천을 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넘어가면 또 그 임대소득에 대한 세금이 팍 올라가기 때문에 또 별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피스텔 물건, 뭐 주거용은 안 되겠죠. 이럴 때는 그 주택이 있다면 뭐 상업용 그 물건을 조금 작은 걸 들고 가서 연 2천 넘지 않게 해라. 나중에 세금 내면 그거 뼈가 아픕니다. 그러니까 조금 규모 작게 들고 가는 것도 맞는 방법이다. 여기서 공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공장은 사실 땅이 크기 때문에 땅 투자와 그 수익형 부동산의 중간 단계인데 그것도 한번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냥 아예 그냥 그 수익형 부동산을 소형으로 하나 들고 가고 그 다음에 땅을 하나 사는 게 차라리 저는 낫지 않나. 그냥 애매하게 땅하고 공장하고 같이 가져가면 이게 공장 같은 경우에 그 월세 합계 2천이 당연히 넘어가겠죠. 그러면 또 세금 많이 나오니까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또 드린 겁니다. 자, 3번 임야 전답으로 임업인 올 농업인으로 산다. 자, 앞으로는 임업인 농업인만 그 소유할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는 부동산 또 늘어날 것이 어떤 거의 확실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임업인 농업인으로 살면서 싼 땅들을 다 긁어 모아라. 부동산만 할 것 같으면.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실제로 나무 심고 농업을 진행을 하는 것이 맞다. 특혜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그러면 간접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추가로 그 임업인이 되어서 임업 경영관리사를 지어서 거기 살면서 1주택 들고 있는 거는 월세를 받으면 아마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돈으로 보면. 임업 경영관리사는 15평까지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주택 15평은 그 아파트 뭐 20평 이상, 제가 봤을 때는 30평까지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마당이 있으니까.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15평이면 30평 이상 되는 아파트 사는 것과 똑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뭐 출퇴근 거리만 된다면 임업 경영관리사를 짓고 거기에 사는 것도 약간 편법이긴 한데 괜찮은 방법이다. 임업 경영관리사는 15평이니까 농막과는 달리 임업 경영관리사는 15평까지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생각하는 그 포트폴리오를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답은 아니고 각 개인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자산을 다양하게 포트폴리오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나는 죽어도 부동산만 해야 되겠다 이런 분은 지금 제 말씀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바꿔라. 바꾸는 것도 괜찮다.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파트 비중 줄이면서 이렇게 좀 분산해 놓는 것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